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의 빛을 따라 나아갈 수 있는 귀한 하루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하 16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읽고 나누겠습니다. 아사왕 제36년에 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왕 아사에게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아사가 여호와의 전 곳간과 왕궁 곳간의 은금을 내어다가 다메섹에 사는 아람왕 벤하닷에게 보내매 이르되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와 같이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하자. 내가 당신에게 은금을 보내노니 와서 이스라엘 왕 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뜨려 그가 나를 떠나게 하라 하매 벤하닷이 아사왕의 말을 듣고 그의 군대 지휘관들을 보내어 이스라엘 성읍들을 치되 이욘과 단과 아벨마임과 납달리의 모든 국고성들을 쳤더니 바아사가 듣고 라마 건축하는 일을 포기하고 그 공사를 그친지라. 아사왕이 온 유다 무리를 거느리고 바아사가 라마를 건축하던 돌과 재목을 운반하여다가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하였더라. 그때의 선견자 하나니가 유다왕 아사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구스 사람과 룹 사람의 군대가 크지 아니하며 말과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더이까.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 때에 행하였은즉 이후부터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이다 하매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의 말에 크게 노하였음이며 그때에 아사가 또 백성 중에서 몇 사람을 학대하였더라. 아멘. 오늘 역대하 16장의 말씀은요, 아사왕의 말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재위 35년까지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고 온전하게 섬겼던 아사왕이었습니다. 말년에 그 신실함을 지키지 못하고 완악해지는 모습을 오늘 본문 속에서 발견할 수 있는데요. 인생의 끝맺음 그리고 그것의 중요성을 오늘 말씀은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시작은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그러나 그 인생의 추락은 걷잡을 수 없이 빠른 속도로 내려가고 있었던 것이죠. 아비야와 아사왕의 통치 시기를 남유다를 그 통치 시기에 남유다를 당할 수 없었던 이스라엘의 바아사 왕이 있었습니다. 경건한 백성들의 남하를 막으려고 국경인 그 지역 라마 지역이라고 있는데요. 그 라마 지역의 성을 건축하기 위해서 아사왕 36년에 유다를 공격하는 전쟁이 발생합니다. 이때 아사왕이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합니다.
구스의 100만 대군을 기도로 물리쳤던 그였습니다. 여호와여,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 주밖에 도와줄 이 없사오니 라고 하는 기도 기억나실 겁니다. 그 기도를 했던 아사 왕이 이번에는 이스라엘의 공격 앞에서 아람 왕 벤하닷에게 금과 은을 보내면서 도움을 요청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2절의 말씀이었죠. 왜 이랬을까요? 왜 아사 왕은 과거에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매어 달렸던 그 신앙적 자세를 취하지 않고 왜 주변국 아람 왕 벤하닷에게 금과 은을 주면서 요청했던 것일까? 아마도 생각하기에는 오래된 그 평화의 시간 때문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사 왕이 영적으로 나태해지고 안일해졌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고난이 없는 상태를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고난만 있는 것이 아니고 고난이 끝나면 또 고난이 없는 상태, 그래서 형통으로 나아가는 상태가 있을 텐데 그 편안한 상태, 고난이 없는 시기, 그때 무엇이 인간에게 찾아오는가? 바로 타락인 것이죠. 하나님을 붙잡지 않는 시기입니다. 그것이 오늘 이 아사왕에게 닥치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살다 보면 우리는 어떤 기회들을 만나고 그 기회들을 다 붙잡지 못하고 놓칠 때가 있죠. 실수할 수도 있고 우리는 또 착각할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잠시 분별력을 잃어버렸을지라도 하나님은 은혜를 주셔서 기회를 주심으로 그 기회 속에서 늘 돌이킬 기회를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시잖아요. 이번에도 그 아사왕에게 하나님이 그런 은혜의 방편을 허락하십니다. 그가 바로 선지자 하나니이죠. 그 하나니를 통해서 아사왕의 문제를 지적합니다. 아사의 불순종의 행보, 그리고 그것을 지켜보고 있었던 하나님은 그에게 하나니를 보내서 그를 통해서 그의 행보에 제동을 걸 수 있는 장치를 마련해 주셨습니다. 그게 바로 말씀이죠. 그런데 아사가 구스와 룹을 상대로 싸울 때 그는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서 말과 병거의 힘을 당신의 힘으로 이겼느냐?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 것이죠. 이 하나니 선지자는 그에게 이러한 정곡을 찌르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아사가 이 말을 들었을까요? 듣지 않았을까요? 결과는 듣지 않았습니다. 그 말을 들었으면 그는 살았을 텐데 그는 더 패역한 길로 추락하고 맙니다.
자, 오늘 말씀을 우리가 읽었는데 이 선견자를 옥에 가두고 백성들을 또 학대했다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죠. 이런 행동이 오늘 그에게서 나오는 이유는 무엇일까? 하나님이 그 안에서 상실되었기 때문일 겁니다. 하나님이 보여지지 않고 하나님이 살펴지지 않아서, 즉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기를 살필 수 있는 그런 감각이 사라져버린 자가 된 것이죠. 말씀이 들리지 않는 것, 그리고 이것이 그 인생의 가장 큰 위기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말씀이 들리지 않는 것이 아사의 위기였다면 우리 시대의 위기는 무엇일까요? 말씀이 우리 가운데 들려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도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 성도들과 함께 이 코로나를 이렇게 통과하고 있는데, 중요한 건 엄청나게 많은 목사님들, 유명한 목사님들의 말씀이 유튜브를 통해서 다 공개되어 있죠. 중요한 건 그 말씀이 내게 들려지고 있는가입니다. 그냥 단순히 아멘하고 동의하고 그것을 그렇게 외쳤다 그래서 그것이 말씀이 들려지는 것인가? 아닙니다. 말씀이 들려진다는 것은 그 말씀에 내가 발견되고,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내 삶의 방향을 수정하고 내 언행이 달라지고 또 변화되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자, 그 자가 말씀이 들려지는 자일 겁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렇게 말씀에 반응하고 있는 자들은 많지 않다는 것이죠. 이 말씀 앞에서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내 중심의 진실한 곳에 들려지고 있는가 점검해보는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본문에 가보면 또 통치 39년에 이제 아사왕의 결국이 등장합니다. 발병이 되죠. 중병이 걸립니다. 그리고 고칠 수 없는 이 병을 얻고 마는데, 어쩌면 이 병의 찾아옴의 시간도 어떻게 본다면 하나님께서 그를 회복시킬 수 있는 기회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그는 여호와를 구하지 않고 그것을 치료할 수 있는 의사들을 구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12절에 그것이 기록되어 있죠. 이 병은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갈 수 있는 기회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을 거절해버리고 맙니다. 의사를 의지하는 것 자체가 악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 의사를 하나님보다 더 신뢰했다는 것, 이것이 오늘 아사의 문제인 것이죠. 이 병의 원인이 어디서 왔는가를 생각해 본다면 충분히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아사는 그만큼 영혼이 어두워져 있었습니다. 질병보다 치명적인 것이 바로 저는 우리 영혼의 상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지 않은 그 영혼의 상태가 질병보다 더 치명적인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가 하나님을 구하지 않는 한 아무도 그를 구할 수 없는 것이죠. 자, 선지자의 말을 대하는 태도를 보실까요?
하나님의 말씀, 이 선지자의 말씀을 대하는 태도는 결국 무엇과 연결되냐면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로 연결됩니다. 가장 정직하게 자신의 영혼의 상태를 보여주는 것, 그것이 이 척도가 될 텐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내 마음의 중심의 태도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그 말씀에 오늘 나를 내적 반응, 내 안에서 일어난 그 내적 반응들이 있을 텐데 그 내적 반응들이 그 영적 상태의 척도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즐거워한다면 그것에서 멈추지 말고 오늘 내가 그 말씀에 들은 바대로 어떻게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를 점검하셔야 합니다. 그것이 말씀이 들려지는가 들려지지 않는가입니다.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누군가에게 불편이 되고 원망이 되고 짜증이 될 수 있죠. 그러나 내가 말씀을 통해서 나를 살펴볼 때 그런 내가 발견될 수 있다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말씀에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가, 들을 뿐만 아니라 들은 말씀대로 어떻게 돌이키고 나 자신을 새롭게 하고 있는가. 오늘 아사는 오래된 평화가 지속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습니다. 아사에게 주어진 은혜의 선물은 평화였고 그 평화는 결국 아사의 영혼의 안일함, 해이함을 가져오게 된 것이죠. 평안을 누릴 때 우리가 조심할 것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이 평안은 마땅히 누릴 권리가 아니라 그 은혜임을 알고 날마다 그 하나님 앞에 엎드릴 줄 아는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경외할 수 있는 마음이 필요할 것입니다. 반대로 고난 중에 있을 때는 어떨까요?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찾게 되고 감사함으로 그 고난을 견디고 버티는 것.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고난을 견딘다면 하나님이 찾아지고 하나님이 만나 주신다라고 하는 것. 역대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것을 묵상했습니다. 더욱 그런 은혜를 사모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인생의 끝맺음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생각해 봅니다. 참된 신앙은 한때의 열기가 아니죠. 인내로 증명될 수 있습니다. 인생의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향한 동일한 신뢰로 쭉 나아갈 수 있는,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없으면 할 수 없는 것이죠. 평생 하나님 앞에서 잘 살았던 아사, 그런데 말년에 하나님 앞에서 그 하나님을 떠나버리는 비참한 한 인생의 모습을 보면서 이것이 오늘 우리의 반면 교사가 될 줄 믿습니다. 코로나가 어쩌면 이 아사 왕의 상태와 같은 그러한 이 시대의 교회와 성도들의 모습, 그리고 그 시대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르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시 또 코로나가 확산되면서 우리 토요 새벽 기도에도 또 멈춰지게 됐고 온라인으로 이렇게 또 전환하게 됩니다.
주일 예배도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살아가든지 우리에게 어떤 것이 요구되어지든지 오늘 우리가 아사왕의 상태가 되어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실수하고 넘어졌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늘 기회를 주시는데 그 기회를 붙잡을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코로나가 우리의 평안과 안전의 시대는 아니지만 이것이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그런 악함의 시간이 되지 않도록 여러분 날마다 말씀에 깨어서 스스로를 살필 수 있는 감각 있는 그리스도인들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나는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고 있는가? 말씀 앞에서 늘 살필 수 있는 감각과 지혜, 오늘 하루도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 가운데 은혜를 내려주시고 아사왕을 통하여서 그 인생의 마지막 속에 하나님이 사라져버린 안타까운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말씀을 대하는 태도가 그 삶의 내용일 텐데 오늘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반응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오늘 우리 시대의 위기는 무엇인지, 내 안에 말씀은 들려지고 있는지 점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영혼의 상태를 날마다 살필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 내가 하나님을 느끼지 못할 만큼 그 영혼이 어두워져 있다면 하나님 돌이킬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가 어떻게 보면 아사왕의 상태와 같은 그 상황 속에서 교회와 성도를 향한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교회가 또 성도가 이 시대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돌이킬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 우리가 말씀 앞에서 우리 스스로를 돌이킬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여러분 말씀 앞에서 여러분을 살피시고 여러분의 심령 속에 주님의 말씀을 담으시고 그 말씀으로 힘있게 살아가는 귀한 하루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